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CJB 여덟 시 뉴스 시작합니다. 진천군의 한 닭 가공 공장에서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오늘 열세 명 추가로 발생해 이 공장 관련 누적 확진자가 열여섯 명이 됐습니다. 대부분 외국인인데 이렇게 외국인 확진이 빠르게 늘면서 방역당국은 도내 외국인 근로자들을 대상으로 전수 검체 검사에 나설 방침입니다. 진기훈 기자입니다.
진천의 한 닭 가공 공장입니다. 지난달 이십팔 일 러시아 국적의 오십 대 직원 한 명이 확진된 후 가족 두 명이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. 그 이후 외국인 근로자 열두 명을 포함한 직원 열세 명이 추가 확진됐습니다. 진천군은 공장 근로자 육백여 명에 대한 전수검사를 실시하는 한편 실내 공공시설을 폐쇄하고 외국인 근로자들을 전수검사하는 등 방역 강화에 나섰습니다.
외국인 근로자 확진 사례에 대해서는 경찰과 협력하여 위생수칙을 지키지 않는 심야 모임을 집중 단속하고 국비가 지원되는 전수검사도 선제적으로.
최근 한 달간 충북에서 발생한 신규 확진자 중 삼십 퍼센트가량이 외국인이고 국적도 이십여 개 나라로 매우 다양합니다. 같은 나라 사람들끼리 소모임을 통한 접촉과 공장 내 합숙 생활, 밀집, 밀폐, 밀접의 작업 환경으로 감염이 확산된 겁니다. 실제 확진이 잇따른 진천의 닭 가공 공장에선 외국인 근로자들의 휴게실 손잡이와 정수기 등에서 바이러스가 검출되기도 했습니다. 이렇게 외국인 확진이 빠르게 확산하자 도 방역당국은 도내 이천오백여 곳의 사업장 만 이천여 명의 외국인 근로자를 대상으로 무료 검체 검사에 나설 방침입니다. 소규모 영세 사업장이나 농촌 등에서 일하는 불법 체류자들의 검사 참여를 이끌어내는 게 과제입니다.
단속하거나 이러지 않을 테니까 진단검사 받으라고 계속 독려는 하고 있지만 잘 밖으로 나와주지 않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분들이 적극적으로 진단검사에 참여를 해줘야만.
방역당국은 외국인 밀집 지역에 임시 선별진료소를 설치하는 등 외국인 감염 차단에 주력할 계획입니다. CJB NEWS 진기훈입니다.